하이염. 지금 마트를 가고 있고요. 사실 마트가 목적이 아니고 오늘 토익 시험을 보는 날이거든요. 근데 제가 시계가 애플워치밖에 없어서 스마트워치는 반입이 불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민 언니한테 손목시계를 빌리러 마트 앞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 청명. 아, 평화롭다. 하지만 난 토익 시험을 보러 가야 하지. 점심을 먹습니다. 이거는 무슨 노브랜드의 복, 뭐지? 숯불 매운 참치였나? 약간 고추 참치 같은 거고 샐러드를 곁들여서 먹으려고요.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아, 근데 저만 이런가요? 저는 이런 걸 먹으면 약간 밥 양을 조절을 못하겠다 그래야 되나? 사실 아까 밥을 쌀을 이제 밥을 지었는데 한 일 점 오 인분에서 이 인분 정도의 밥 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담아놓고 이제 이건 얼리고 나머지 먹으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담아놓은 것까지 다 먹어버렸어요. 일단 토익에 두 시 반까지는 가야 하는데 지금 열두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걸어갈까 생각 중이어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아, 저 지금 진짜 망했거든요. 조금만 늦으면 시험 못 보는데. 아씨. 버스를 놓친 줄 알았는데 다행히 다른 버스가 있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우개가 없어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지우개 살라고 했는데 지우개가 그 품절이어가지고. <laughs> 아, 스트레스. 여기겠지? 사람이 많으니까? 아직 조금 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삼십오 분까지 접수하면 되는데 지금 한 십팔 분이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지우개가 있나 좀 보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으, 건물이 되게 좋다. 갔다 왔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너무 배고파가지고 꼬박꼬박을 먹을 거고요. 아, 좀 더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제가 내일 내정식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만 신경 안 써도 되게 잘 붓는 타입이라 그래도 중요한 날인데 붓고 싶지 않아서 오늘 저녁은 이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생각났는데 혹시 일본 토익 썰 궁금하신가요? 제가 토익을 일본에서 한 번, 한국에서 한 번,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일본에서 한 번 이렇게 총 세 번을 봤는데 첫 번째 본 거는 이제 대학교에서 단체로 보는 그런 시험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한국에서 어, 교환학생 갔다 온 직후에 본 거였고 이제 이번이 세 번째예요. 근데 약간 일본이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완전 주관적인 감각이지만 특히 리스닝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 훨씬 쉬웠던 것 같고 오히려 리딩이 저는 이번에는 오히려 좀 어려웠어요. 저는 항상 리스닝이 조금 더 어렵고 리딩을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오늘은 오히려 리스닝이 좀 쉽고 리딩이 살짝 어려웠다, 살짝 헷갈렸다. 그리고 또 달랐던 게 되게 <laughs> 친절하다고 해야 되나? 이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성이 너무 친절해.
이 정도의 음량으로 괜찮으시겠습니까?
하고 스피커에서 막 물어봐요. 그러고서는 <laughs> 다시 감 시험관님이 어, 뭐 이 음량으로 괜찮으신가요? 뭐 의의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하면은 아무도 손 안 들면은 다시 또 이렇게 스피커 재생을 시키면은 아, 뭐
여러분들의 협력 감사드립니다. 이러면서.
그래서 되게 어, 왜 이렇게 스피커가 정중하지? <laughs> 약간 이런. 아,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시험장 배정이 랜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막 어디 저기 막 도쿄 저기 반대편에 배정이 되면 어떡하지? 라고 고, 어, 되게 걱정을 했는데 같이 이거 토익 신청한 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자기 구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배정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좋았다. 음. 이렇게 후기는 짧은 후기였지만 <laughs> 마치겠습니다.
The next day.
하이염. <coughs> 어, 지금 상당히 늦었는데 몇 시야? 시간, 시간, 시간. 사실 준비는 일찍 했는데 제가 정장 치마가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이 바쁜 아침 이걸 줄이겠다고 <laughs> 막 별의 별걸 하다가 지금 한 십오 분 안에 준비를 다 하고 나가야 되거든요. 머리도 말고 화장도 하고 빨리 해봅시다. Mini get ready with me. 근데 저 허리 되게 잘 줄였어. 완전 딱 맞게 줄였거든요. 근데 이게 뒤에서 보면은 좀 웃기긴 한데 울어가지고 앞에서 봤을 때는 완전 완벽하게 줄였습니다. 어차피 위에 정장 그 자켓을 입으니까. 피부는 어차피 마스크를 쓰니까 이거 라네즈 네오 쿠션이고요. 이렇게 대강 필요한 부분만.
그다음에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무슨 팩트 같은 거. 코, 눈썹, 눈두덩이, 여기 팩트 바른데 픽스. 아이섀도우는 저번에 질문이 있었는데 이거는 메이크업 옵세션이라는 브랜드의 Being in Love With이라는 요런, 보통 요거랑 요거랑 섞어갖고 머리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최대한 빨리 끝내야 돼. 그다음에 조금 더 진한 요런 브라운 컬러 섞어갖고 음영은 다 줬고요. 여기 약간 이런 핑크 쉬머 섀도우를 그냥 대강 블렌딩한다 생각하고 발라요. 이러면 내가 맨날 하는 아이 메이크업 완성! 오늘 그냥 섀도우는 이렇게만 하고 너무 대강 <laughs> 마스카라는 키스미 거 쓰고 있습니다. 근데 별로예요. 그다음에 눈썹은 전 요즘 눈썹 그리진 않고 힌스에서 나온 이 뭐라 그래 약간 브로우 마스카라 같은 거만 가볍게 해주고 있어요. 약간 결 살리는 느낌으로만. 잘 티는 안 나지만 또 미묘한 차이가 있답니다. 요즘 진짜 잘 바르고 있는 이 에뛰드 픽싱 틴트 오 호 미드나잇 모브. 끝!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 머리를 해야겠어요. 몇 시야? 어우, 아직 충분해. 머리를 묶어야 되나 아니면 그냥도 괜찮나 좀 고민 중인데 괜찮지 않을까? 내가 뭐 면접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굳이 머리를 묶어야 할까? 왜냐면 전 머리 묶는 거 싫어하거든요. 귀찮고. 일단 고데기를 하고 생각을 하자. 약간 찔러놓고 그냥 한 오늘 바쁘니까 세 등분 나눠서 그냥 대강 할게요. 대강 대강. 아, 안 되겠다. 고데기가 원래 좀 큰 고데기면 사실 섹션을 많이 안 나누고 그냥 한 두 번 정도로 나눠서 하는데 지금 갖고 있는 고데기가 삼십이 밀리미터? 조금 작은 거라 네 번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이 정도로만 합시다. 바쁘니까. 네, 요렇게 다 완성을 했고요. 머리를 굳이 안 묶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머리끈만 챙길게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수트를 호호호. 너무 예쁜데? <laughs> 아니, 물론 옷이요. 어. 아, 이거 블라우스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음, 마음에 들어. 지금 방은 난장판이지만 <laughs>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와, 굉장히 큰일이 났는데?
근데? 지금 왠지 모르겠는데 약간 발등이 부셔진 느낌이거든요. 어제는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서 집에 와서 거의 쓰러져서 자다가 일어나서 좀 뭐 먹고 하다가 다시 잤어요. 어제 내정식을 뭐 예상했지만 영상을 찍지는 못했어요. 찍을 기회가 없어갖고. 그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약간 뭘 하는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어 약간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연회장 같은 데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이제 그 연회장까지 무료 셔틀버스 같은 게 있는데 시간을 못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분에 예를 들어서 차가 출발을 하는데 내가 딱 삼십 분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버스를 못 탔어. 근데 그 다음 버스가 막 한 이삼십 분 뒤야. 그럼 전 늦잖아요? 그래서 그냥 택시를 탔거든요. 그래서 택시 타니까 진짜 금방 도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착을 해서, 근데 도착을 했더니 이제 그 버스에 탄 애들이랑 그 앞에서 마주쳐가지고 이제 얼굴은 저번에 봐서 알고 있으니까 온라인으로 봐서 그래서 어, 혹시 그 내정자분 맞으시죠? 이러면서 얘기해갖고 같이 들어갔어요. 들어갔더니 이렇게 테이블이 거리두기 때문인지 한 사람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이런 긴 테이블이 이렇게 놔져 있었고 거기에 한 명씩 앉는? 근데 이제 그게 아이우에오 순으로 <laughs> 앉는 거였는데 제가 또 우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맨 앞줄에 가운데, 그러니까 완전 그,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단 바로 앞에 테이블로 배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부담스러웠다는. <laughs> 정확히 내정식이 뭘 하는 거냐면 내정 통지서를 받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시월 일일을 기준으로 이제 진짜, 어, 내정을 받았다, 그런 의미를 기념을 해서 내정식을 하는 거고, 그래서 갔더니 뭐 일단 인사부한테 좀 설명 듣고 그다음에 이제 막 임원분들이 들어오세요. 막 부사장님이랑 뭐 상무분, 뭐 그런 약그인 임원분들 이렇게 들어와서 한 다섯 분 정도 있었나? 그래서 이렇게 쫙 앞에 앉으시고 처음에 이제 부사장님이 나와갖고 이제 막 한 마, 한 말씀을 하세요. 그런 훈화 말씀, 훈화 말씀을 하시고, 근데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라 그런지 진짜 약간 교장 선생님 말 듣는 <laughs> 그런 기분이었어요. 막 솔직히 근데 뭘 말했는지 너무 어려워갖고 잘 못 알아들었거든요. 근데 막 가운데니까 막 이러면서 엄청 경청하는 <laughs> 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순대로 호명을 하면은 나가서 어, 내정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누구누구 채용을 뭐 내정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읽으면은 우예현 하면 이렇게 받아요. 이렇게. 아, 그 다음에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했어요. 이거 이거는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같은 이제 간단하게 그런 임원분들 앞에서 학교명, 이름, 그 다음에 히토코토 그냥 한마디 뭐 간바리마스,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같은 그런 한마디 정도만 하는 짧은 자기소개를 했고 그 다음에 임원분들이 퇴장을 하셨고요. 이제 콘신카이라고 해서 한국어로는 사실 콘신카이로 번역할 수 있는 말이 잘 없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알맞은 단어를 찾으면 자막을 띄울게요. 하여튼 콘신카이를 하기 위해서 이제 테이블 배치를 바꾸고 이렇게 세 개의 테이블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정자들이 세 테이블로 나눠지고 이제 또 임원분들 세 분이 들어와서 각각 앉으셨어요. 이제 콘신카이의 목적 자체가 좀 이렇게 친해지고 친목을 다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별 이렇게 딱딱한 분위기는 아니기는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맨 처음에 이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자기소개부터 이제 슬라이드를 만들어 갔었거든요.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만들어 가서 파워포인트를 보면서 자기소개를 한 뭐 삼 분 정도 하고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임원분하고 <laughs> 콘신카이를 한 거죠. 근데 사실 같이 앉아있는, 같이 이제 테이블에 앉아있는 다른 내정자들이랑 별로 안 친한데 정말 처음 보는 임원분하고 얘기를 하려니까 너무 어색한 거예요. 하지만 저는 또 러쉬에서 일한 짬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막 아, 소다던 데스네 이러면서 리액션 아주 잘 하면서 <laughs> 다행히 콘신카이도 잘 끝냈어요. 아, 근데 진짜 좀 웃겼던 게 엔트리 시트를 이렇게 책상에다가 두고 무슨 면접도 아니고 어쨌든 막 그걸 막 이렇게 보시면서 저희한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색했다는 그런 얘기. 뭐 하지만 분위기가 그렇게 막 딱딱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냥 막 취미 같은 거 얘기하고 막 저는 이제 한국에서 왔다 보니까 한국 얘기도 많이 하고 뭐 오징어 게임 봤냐 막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서 뭐 잘 끝났습니다. 뭐 사실 그게 끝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끝나고 다시 그 셔틀버스 타고 이제 역으로 갔는데 이제 셔틀버스 기다리면서 제가 라인 교환하지 않겠냐고 물어봐서 라인 교환해서 이제 단톡도 만들었고요. 또 이제 오는 길에 이제 같이 방향이 같아가지고 어 몇 명이랑 같이 이제 전철을 타고 갔는데 그러면서 좀 여러 얘기도 하기는 했어요. 이게 끝인데 딱히 썰은 아니, 썰은 아니었네. <laughs> 완전 상황 보고 같은. 어쨌든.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ちょっと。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